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밑에 103점을 잡는 문제입니다. 지금 백의 모양이 정말 단단하죠. 그런데 분명 약점 하나가 있어요. 그 약점을 잘 찾아가신다면 저걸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수순 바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단 이 문제는 여기 끊겨있는 흑 한 점을 이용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얘를 바로 움직이는 거 한번 생각해 보지만 좀 잘 안 되죠. 이 돌을 바로 움직인다면 뻗거나 아니면 단수를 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자, 근데 한번 해볼게요. 단수를 치고 백이 이었어요. 그 다음에 흑이 약점이 있다고 이걸 이어버리면 이걸 밀고 나갔을 때 아래쪽에서 바로 두 집이 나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흑이 3번으로는 무조건 이걸 막아서 어떻게든 버텨야 되는데 백이 이걸 끊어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쵸? 흑이 여기를 밑으로 내려 뻗는다 하더라도 오른쪽을 막아버렸을 때 이 7번 자리가 자충이 되기 때문에 결국 들어갈 수가 없고요. 흑이 아무 수도 만들 수가 없어요. 자, 또 1번으로 이렇게 뻗는 것도 비슷하죠. 이것도 역시 백이 아래쪽을 갖다가 이렇게 쌍립 형태로 더 버리게 되면은 결국 밑에서 두 집이 나면서 아무 수도 안 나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결국 급소 자리가 어디냐? 바로 이 2번 자리. 여기서 백이 두 집을 만들어 버리면 안 되니까 1번에 흑이 와야 되는 자리는 여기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 자리가 정답이에요. 자, 그럼 이제 백이 이 한 점을 잡고 살아가게 되는데 이때 여기 끊고 싶잖아요. 근데 이걸 끊은 다음에는 뭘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흑이 3번으로 둬야 되는 거는 끊는 거. 요거 6을 한번 잠깐 참아 놓으시고요. 바로 아래쪽을 가만히 늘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수가 나요. 백이 위쪽을 갖다가 만약에 지켜준다. 그럼 흑이 이걸 단수를 치면서 103점 촉촉수로 잡을 수가 있겠죠. 백이 만약에 아래쪽을 받아준다. 그러면 여기를 그때 끊는 거죠. 이제는 백이 이을 수가 없잖아요. 다 잡히니까. 결국 백이 오른쪽을 따내게 되고 여기를 끊기면서 백이 엄청나게 손해를 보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흑이 3번 자리를 내려 뻗었을 때 결국 백은 이 자리를 막을 수가 없고요. 이렇게 위쪽을 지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 이걸 쳐서 세 점을 잡고 살아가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주 멋진 맥이죠. 자, 근데 사실 여기서 변화가 딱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백의 버팀수가 하나가 더 있기는 해요. 뭐냐면은 이 아래쪽을 흑이 뻗지 못하게 먼저 젖히는 거죠. 막아준다면 그냥 입고 이렇게 자동으로 죽는 게 아니라 막을 때 이걸 끊어서 패싸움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솔직히 이거 백집이었잖아요. 요 세 점 안 잡히려고 애쓰다가 이렇게 다 때려 죽이면 이거는 손해가 훨씬 더 크니까 사실 이런 패는 백이 하기는 좀 힘들다 볼 수가 있겠죠.
또 2번으로 젖힐 때 그거를 바로 안 맞고 이렇게 먼저 뻗을 수도 있을 거예요. 단수 치고 이어서 둔다 하더라도 역시 단수. 이거 이어봤자 더 많이 죽으니까 결국 백은 돌려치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휘돌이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결국은 패가 되겠죠. 어찌됐건 백은 3점 살리려다가 이렇게 싹 다 죽을 수는 없으니까 거의 이렇게 아래쪽 2번으로 젖혀서 나가는 거는 좀 힘들고요. 결국은 백이 이렇게 잡고 흑이 뻗어서 3점을 잡으면서 마무리가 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문제 정답 수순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